친구들과 함께 담력시험을 위해 폐병원으로 향한 주인공 설화. 조심스럽게 병원으로 들어간 설화의 휴대폰에 메신저 알림이 울립니다. 단톡방의 친구들은 자신들이 먼저 병원에 들어와 숨어있으니 설화의 것을 포함해 숨겨둔 학생증 일곱 개를 전부 찾아 가져오라는 지령을 내리죠. 병원의 입구에 문을 열고 낡은 엘리베이터를 발견해 지하로 내려간 설화. 엘리베이터의 입구에서 이어지는 붉은 핏자국이 그녀를 맞이하는데요. 어쩔 수 없이 불안감을 품고 조심스럽게 길을 나아가자 지하 일 층 복도 끝 핏자국이 가득한 수술실 안에서 설화는 자신의 학생증을 발견합니다. 학생증을 줍자 희미하게 떠오르는 기억. 잠시 회상에 빠진 순간 뒤에서 들려오는 이상한 소리에 정신을 차리고 뒤를 돌아보는데 그곳엔 형체를 알 수 없는 검은 귀신이 웃는 얼굴로 설화를 노려보고 있었습니다. 급하게 귀신으로부터 도망쳐 옆방 캐비닛 안에 숨은 설화. 잠시 기다리자 귀신은 다행히 다른 곳으로 사라집니다. 설화는 놀란 가슴을 부여잡고 일 층까지 도망쳐 단톡방의 친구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지만 다들 장난이라 생각하는 듯 반응은 싸늘하기만 했죠. 귀신들을 피해가며 병원을 돌아다니던 설화는 오리탈을 쓴 아이를 만나는데요. 목이 마르다는 아이에게 병원 자판기에서 얻은 특별한 주스를 건네주자 아이는 설화에게 감사함을 표하며 학생증을 남기고 사라집니다. 학생증을 줍자 다시 떠오르는 기억. 정일이 커터칼을 이용해 설화의 가방을 갈갈이 찢어 친구들에게 자랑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걸 바라보며 홀로 눈물을 흘리는 설화. 기억의 반동 탓인지 아픈 머리를 부여잡고 다시 움직이던 설화는 소름 끼치게 웃고 있는 귀신 루이를 발견하는데요. 다른 귀신들과는 달리 쫓아오지 않고 그 자리 그대로 서 있는 모습에 설화는 조심스럽게 말을 겁니다. 그러자 루이는 화장실의 문을 열고 다니지 않으면 친구가 데려갈 것이니 조심하라고 일러주는데요. 그 말이 수수께끼라 생각한 설화가 모든 문을 열고 다시 루이에게로 향하자 만족한 듯 학생증을 놓고 사라지는 귀신 루이. 그리고 설화가 학생증을 줍는 순간 다시 한번 과거의 기억이 떠오릅니다. 화장실 칸에 들어가 있는 설화. 사이는 밖에서 물 양동이를 들고 있다가 그대로 화장실 칸에 부어버리곤 웃으며 돌아갑니다. 잊고 있던 기억과 함께 찾아오는 강한 두통. 설화는 한시라도 빨리 담력시험을 끝내고 이곳을 탈출하기 위해 다음 학생증이 있는 이 층으로 향하죠. 소리에 민감한 듯한 귀신을 지나 이곳저곳을 살피던 중 인형처럼 생긴 귀신 애니를 발견하는데요. 친구와 숨바꼭질을 하던 중 잃어버린 자신의 머리띠를 찾아달라는 애니. 하지만 머리띠가 있는 곳에 대한 단서는 안이 빨갛고 가끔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는 것밖에 없었는데요. 이 층을 샅샅이 뒤져봐도 나오지 않는 머리띠. 그럼에도 포기하지 않던 설화는 자신을 쫓아오는 귀신을 피해 우연히 숨은 이상한 소리가 나는 캐비닛 안에서 머리띠를 발견합니다. 애니의 머리띠임을 직감한 설화는 서둘러 그녀에게 돌려주는데요. 자신의 머리띠를 돌려받은 애니는 만족한 듯 웃으며 학생증을 떨어뜨리고 사라집니다.
설화를 비웃으며 종이 조각을 설화에게 던지는 친구들. 회상에서 깨어난 설화는 자신이 무엇을 잘못했길래 그렇게 괴롭힘을 당했는지 억울해합니다. 그때 사람 말을 하는 검은 고양이가 나타나는데요. 설화와 처음 만난 것임에도 만날 때마다 이러고 있으니 한심하다는 고양이. 검은 고양이는 당황해하는 설화를 놀리며 유유히 사라집니다. 다시 학생증을 찾기 위해 이 층을 둘러보는 설화. 그러던 중 이 층 구석 방 안에서 도토리 인형을 들고 있는 귀신 크리스를 만납니다. 크리스는 자신의 잃어버린 인형 다람이를 찾아달라고 부탁하는데요. 다람이를 찾아 나선 설화의 발걸음이 머문 곳은 의식을 행한 듯 피가 흩뿌려진 장소. 주변에 있는 촛불을 밝히자 아무것도 없던 책상에 피가 묻은 인형이 나타납니다. 설화는 조금 꺼림칙하긴 했지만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인형을 챙겨 크리스에게 가져다 주었고, 크리스는 만족한 듯 감사를 표한 후 학생증을 두고 사라졌죠. 학생증을 줍자 다시 떠오르는 기억. 설화의 사물함에서 지독한 악취가 풍겨나옵니다. 문을 열자 찢어진 물건과 쓰레기들이 설화의 눈에 들어오고 그 모습을 비웃으며 사라지는 유연의 모습. 떠올리고 싶지 않았던 끔찍한 기억에 그만 눈물을 흘리는 설화. 그 순간 다시 검은 고양이가 나타나 맨날 울고 있는 게 지겹지도 않냐고 비웃죠. 검은 고양이는 울분을 토하는 설화의 이야기는 듣지도 않고 이번엔 잘해보라는 의미심장한 말을 남기고 사라집니다. 잠깐의 여유도 주지 않고 메신저로 계속 위협적인 메시지를 보내는 친구들. 설화는 서둘러 남은 학생증을 찾기 위해 중환자실과 수술실이 있는 삼 층으로 향하죠. 수술실에 발을 들이자 홀로 서 있는 금발의 의사 귀신. 수술을 위해선 도구가 필요하다는 그녀에게 필요한 도구를 찾아 건네주자 귀신은 설화에게 감사를 표하며 학생증을 놓고 사라집니다. 이번에도 학생증을 줍자 과거의 기억이 떠오르는데요. 욕설이 가득 적힌 자신의 책상을 바라보며 울고 있는 설화와 그 모습을 보며 웃고 있는 학생들. 그 순간 검은 고양이가 나타나고 울고만 있어도 소용이 없다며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지 물어보지만 설화는 정말 모르는 듯한 표정을 짓는데요. 검은 고양이는 자신이 더 이상 무슨 말을 해도 소용이 없는 것 같다며 사라집니다. 설화는 이곳을 탈출해도 자신을 괴롭힐 친구들 때문에 머리가 점점 복잡해져 가는데요. 그러던 중 뿔이 달린 귀신 리아를 만납니다. 자신의 몸을 되찾아달라는 리아. 극심한 고통을 호소하는 모습에 설화는 겁에 질려 자리를 피하죠. 간신히 귀신에게서 벗어난 설화는 마지막 학생증을 찾기 위해 넓은 방에 들어서고 그곳에서 다른 공간이 숨겨진 듯한 벽면과 마주합니다. 그 순간 뒤에서 달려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당황한 설화가 황급히 방을 빠져나가자 거대한 석상들이 굉음을 내며 설화가 있던 벽으로 돌진합니다.
주변이 조용해진 후 다시 방에 들어선 설화는 방금 전 막혀있던 벽이 뚫려 새로운 길이 나타난 것을 발견하는데요. 조심스럽게 새로운 길 안으로 들어가는 설화. 그 길의 끝에는 수술대와 형체를 알 수 없는 고깃덩어리가 흩어져 있었죠. 리아가 찾던 몸이라고 생각한 설화는 고깃덩어리를 챙겨 고통에 울부짖고 있는 리아에게 전해주는데요. 고깃덩어리를 받자 평온한 표정을 지으며 사라지는 리아. 그렇게 마지막 학생증까지 얻은 설화는 드디어 모든 기억을 떠올립니다. 설화의 간곡한 외침을 무시하며 설화를 청소도구함에 가두는 친구들. 그것만으론 부족했는지 그들은 테이프와 의자까지 동원해 청소도구함의 입구를 막고 그대로 돌아가 버립니다. 고통스러워하는 설화의 앞에 나타나는 검은 고양이. 고양이는 모든 기억을 떠올리고도 변하지 않는 설화의 모습에 질린 표정을 짓고는 다시 어둠 속으로 사라집니다. 그렇게 다시 홀로 남은 설화. 하지만 영안실로 뛰어오라는 친구들의 메시지에 발걸음을 재촉하는데요. 서둘러 도착한 영안실에는 짙은 시체의 냄새가 퍼져나오고 있었고 바닥에는 설화를 괴롭혔던 친구들의 시체가 널브러져 있었는데 어느샌가 다시 나타난 고양이는 설화에게 이 상황을 보고도 기억을 못하는 것인지 묻습니다. 설화는 친구들과 함께 담력시험을 하기 위해 폐병원에 왔고 친구들의 지시에 따라 학생증을 모아갔습니다. 그리고 설화가 모든 학생증을 모았을 때 영안실로 뛰어오라는 친구들의 지시에 이곳으로 온 것은 모두 사실이 아니었죠. 야심한 밤, 설화는 자신을 괴롭혔던 친구들을 따로 불러냅니다. 설화가 자신을 불렀다는 사실에 화가 난 친구들이 설화를 끌고 가려는 순간 모두 설화의 손에 죽고 말죠. 이제서야 진정으로 모든 것을 기억해낸 설화. 검은 고양이는 그 모습이 즐거운 듯 설화의 옆에서 웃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설화는 자신이 저지른 일을 믿지 못하는 듯 보였습니다. 그 순간 나타나는 검은 귀신. 도망치기 위해 열심히 달려보지만 결국 설화는 귀신에게 잡혀버리고 어둠 속으로 사라져버립니다. 기억을 잃고 다시 폐병원의 일 층에서 눈을 뜬 설화. 담력시험을 보러 왔던 설화는 잠겨있던 병원의 입구를 발견합니다. 놀란 설화는 문을 강하게 두드리며 구해달라고 외치지만 그녀의 외침은 낡은 폐병원 안에 조용히 울려 퍼질 뿐이었죠. 어쩔 수 없이 문을 열고 길을 나아가려는 설화. 그 순간 친구들이 메신저를 통해 지시를 내려주는데요. 하지만 설화는 이미 친구들이 할 말을 알고 있었죠. 설화는 그 사실을 자신도 어떻게 알고 있는지 의문을 가진 채 지하 일 층으로 내려갑니다. 핏자국이 흥건한 수술실에서 자신의 학생증을 찾고 과거의 기억을 떠올리는 설화. 그리고 자신의 뒤에 서 있는 검은 귀신을 피해 일 층으로 올라옵니다. 설화는 일 층의 귀신들의 요구를 들어주며 학생증과 기억을 모아가는데요. 손쉽게 이 층으로 향하지만 계속 위화감을 느끼는 설화. 이 층에서도 귀신들의 요구를 들어주며 학생증을 모으던 중 눈앞에 나타나는 검은 고양이. 설화는 익숙하게 느껴지는 고양이에게 어디선가 만난 적 있지 않냐고 물어보는데요.
그녀의 예상치 못한 질문에 놀란 듯한 고양이는 이번엔 조금 재미있을지 모른다며 사라집니다. 학생증과 기억을 되찾을 때마다 설화는 깨질 듯한 두통을 느끼지만 재촉하는 친구들의 압박에 학생증 찾기를 멈출 수 없었죠. 드디어 삼 층에 도착해 모든 학생증과 기억을 되찾은 설화. 이 담력시험이 이미 한 번 있었던 일임을 떠올린 순간 검은 고양이가 다시 나타납니다. 설화가 고양이에게 어째서 사실을 말해주지 않은 것인지 묻자 고양이는 매번 지켜봤지만 반응이 다 비슷해 스스로 알아차리길 기다렸다고 대답합니다. 그때 울리는 설화의 메신저 알림. 대화 내용은 대부분이 깨져 있었지만 설화는 자신이 어디로 가야 할지 알고 있었습니다. 영안실의 문을 열자 친구들의 시체가 썩어가는 지독한 냄새. 설화는 침착하게 정말 자신이 친구들을 죽인 것인지 고양이에게 묻지만 고양이는 대답을 회피합니다. 스스로의 행동을 후회하는 설화. 그 순간 다시 검은 귀신이 나타납니다. 그러자 검은 귀신이 오지 못하도록 막아서는 고양이. 그가 막아준 덕분에 설화는 무사히 밖으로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자신만 아니었다면 이런 일이 생기지 않았을 것이라며 자책하는 설화. 그때 병실에 누워있던 누군가의 맥박이 강하게 뛰기 시작하는데 다시 정신을 차리자 병원으로 돌아온 설화. 하지만 이전과는 많이 달라진 상황. 설화는 모든 것을 다 기억하고 있었고 친구들의 메시지는 전체가 깨져 있었으며 병원 내부의 모습도 바뀌어 있었습니다. 설화는 많이 바뀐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귀신들의 요구를 들어주며 층을 올라갑니다. 그리고 다시 검은 고양이와 재회한 설화. 자신 때문에 고양이가 죽었다 생각했던 설화는 안도의 눈물을 흘립니다. 고양이는 그 모습이 징그럽다며 다그치죠. 삼 층에서도 모든 학생증을 다 찾은 설화는 이윽고 영안실로 향하는데요. 영안실의 문을 열고 들어가는 설화. 그런데 그곳에 친구들의 시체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역시 자신이 친구들을 죽인 것도, 애초에 친구들이 죽은 것도 실제 일어난 일이 아니라 생각하는 설화. 생각이 복잡해진 설화는 고양이에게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묻는데요. 고양이는 설화 자신의 마음먹기에 달렸다고 웃으며 대답합니다. 한번 나가보라는 그의 말을 믿고 밖으로 뛰쳐나오는 설화. 차갑게 내리는 빗속에서 설화는 그동안 자신을 가뒀던 폐병원에 작별 인사를 건넵니다. 그리고 설화가 눈을 뜨자 그녀의 눈에 가장 처음 들어온 건 빼빼 마른 손과 병실의 풍경. 이건 모두 설화의 꿈이었던 걸까요? 하지만 한국 인디게임팀 콘필드에서 제작한 공포게임 Last Light. 혼자 하는 담력시험이라는 컨셉의 게임으로 현재 스팀에서 만 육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폐병원에 대한 내용은 추후에 디엘씨로 제작될 예정이라고 하니 본편에서 이해되지 않는 내용이 디엘씨를 통해 이해될 수도 있겠네요. 지금까지 온차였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